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어, 저하고 여기 제이님, Hello 제이님, 제이님 그리고 우리 같이 함께하고 있는 환희님이랑 같이 지금 해 뜨는 거 보러 왔어요. 일월 일일이거든요. 그래서 해 뜨는 걸 보러 왔습니다. 제 뒤에 저렇게 해가 올라오고 있는데, 오, 지금 너무 추워요. 아, 손 시려. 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인사, 새해 인사는 좀 따뜻한 곳에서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새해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루시는 일 있으면 좋겠고 저희 Inhyangsa도 잘 됐으면 좋겠네요. 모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가 떠오르네요. <laughs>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몇 안 되지만 구독자분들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는 부분들 다 잘 이루시고 평안한 한 해가 되길 바라요. 네, 대박나세요.
네, 저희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 새해가 뜨는 걸, 어, 새해가 뜨는 걸 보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네, 정면에 지금 이렇게
춥네요.
네, 너무 추워요 지금.
<laughs> 영하 팔 도.
일단은 비니도 아, 라미님 빌려주셔가지고 썼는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눈 보여드려요, 눈.
여기 지금 이거 Happy New Year.
Hey man.
아,
센스 오점. 엉따 엉따 엉따. 센스 센스.
어, thank you thank you.
아니, 새해 첫날에는 떡국 먹어야 되는 거라고 떡국 해달라 그러더니 저녁에 해준다니까 아침에 먹어야 된대요. 다 해놨는데 자네. 이씨, 저녁에 먹자니까. 이씨. 진짜 짜증나는데 저거? 두 번 다시 밥 안 해줘. <laughs> 어, 이제 밥 다 됐어 하고 나오는 거하고 뭐가 달라. 그런 게 아니면 뭔데.
보고서에 따르면요, 라틴아메리카강의 사분의 일,
확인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아무거나 줘도 상관없어.
또 아시아강의 절반이 심각하게 오염됐다고 합니다.
젓가락도 하나씩.
그래서 오염된 식수를 마시고 사망하는 사람이 매년
아침 먹자고 이, 여기 퉁퉁이가 해가지고 아침을 했는데 다 자고 있는 거예요. 에이, 그래서 점심 먹자고 깨웠습니다. 안 일어나. 밥 다, 상 다 차리니까 어, 어, 어 하면서 이래. 내가 네 엄마냐고. <laughs>
완전 맛있어 보여.
자, 맛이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